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안의 양기를 불러들여 집안을 이롭게 하기 때문에 반려식물로 좋다는 귀한 약용식물 황칠나무를 알아보겠습니다. 효능이 산삼에 버금가기 때문에 산삼나무라고 부르는 황칠나무는 반음지 식물이라 관엽식물처럼 실내에서 키워도 좋다고 하는데요. 제가 작년 겨울 키워보니 빛이 없어도 잘 자라더군요. 다만 물을 너무 아껴 잎이 모두 떨어지고 봄에 새순이 다시 나왔지요. 효능이 좋은 황칠나무 잎은 잘 말려서 차로 마시고 있습니다. 저는 황칠나무 두 그루를 키우고 있는데요. 모두 생명나무 농장에서 보내준 아이들입니다. 두 그루를 합식을 해서 멋지게 자란 아이들을 생명나무 농장에서 보내주셨지요. 저는 두 화분에 하나씩 나눠 심었습니다. 초봄에 밖으로 나오면서 햇빛 적응하느라 잎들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다시 이리 이쁘게 나오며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잎도 귀한 아이라 한 개도 버리지 않고 다 써먹고 있습니다. 제가 잎 하나도 버리지 않는 까닭은 지금부터 황칠나무 효능을 보시면 이웃님들도 다 아시게 될 겁니다. 황칠나무는 정혈작용을 하며 간 기능을 개선시키고 항암 효과를 비롯해서 신경을 안정시키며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항산화 작용과 항균 작용이 있으며 모근을 강화시키고 육모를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다시 얘기를 하자면 만병의 원인인 피의 흐름에 기인하고 각종 해독, 숙취 해소, 피로회복 등에 좋으며 암세포 증식을 억제시키고 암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며 안식향을 통해 심신을 안정시키고 면역세포를 생육 촉진시켜 면역체계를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활성산소를 억제시키고 미백과 주름 개선에 좋으며 항균력이 강하고 피부 치료 개선 효과도 좋다고 나오더군요. 그리고 모발 탈락 방지와 장모 발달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황칠나무로 만든 황칠차와 작두콩을 넣어 함께 만든 황작차를 마셔봤는데요. 구수하고 좋았습니다. 혹시라도 황칠나무를 키우시게 될 이웃님들을 위해 황칠나무 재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황칠나무를 분재처럼 이쁘게 키우시려면 물을 굶겨가며 키워야 된다고 하더군요.
그래야 마디가 짧아지고 아담하게 자란다고 합니다. 황칠나무 잎은 두 가지 모양이 있는데요. 감나무 잎 모양과 오리발 모양입니다. 감나무 잎 모양이 나오려면 나이가 사, 오 년은 되어야 한다는데요. 황칠나무 잎에는 사포닌이 많이 들어있어 산삼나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사포닌을 고라니가 좋아해서 무섭게 보이려고 잎이 삼지창으로 나오는데요. 거짓 아니고 진실이랍니다. 황칠나무를 잎이 오리발을 닮아 압각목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늘 푸른 상록수라 남부지방에서 주로 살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내한력이 생긴다고 하더군요. 서리를 막아주고 겨울바람만 막아주면 중부권 정원에서도 늘 푸른 상록수를 품을 수 있다고 하더군요. 가을에 단풍이 지는 잎들이 더 약성이 좋다고 하니 혹시라도 키우시는 분들은 단풍잎을 잘 말려 차로 드시길 바랍니다. 저도 올해는 단풍을 즐긴 후에 안으로 들이려고 합니다. 추위에 민감한 아이라 장마철 이후에는 비료 등은 주지 않는 게 좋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황칠나무는 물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게 되면 뿌리 위쪽이 썩어버린다고 합니다. 게으른 사람이 키우면 좋을 황칠나무입니다. 그리고 물을 줄 때는 일, 이 분 정도 저면 관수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제가 작년 겨울 경험을 했습니다. 위에서 열심히 물은 주었는데 뿌리까지 내려가지 않으니 잎이 다 떨어지더군요. 물은 저면 관수를 하되 짧게 하는 걸로요. 황칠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해도 해도 끝이 없이 많지만 다음을 기약하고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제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게 지내세요.